티켓 바꾸고 들어가서 공연 볼게요. 들어가서 음식 살 거예요. 야, 술 뭐 마실 거야? 뭘로 먹지? 하이볼? 기네스? 맥주? 야, 이쪽에 좋게. 야, 맥주는 화장실 엄청 간단 말이야.
그치?
이제 10cm가 나올 건데 그 전에 술 사러 왔어요. <laughs> 술 사고 배고파서 음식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진저랑 레몬 하나씩 주세요. 네.
또 밤새 돌아와.
술 먹어요.
내가 먼저 눈을 뜨고 굳이 너를 깨우지. 하루 종일 정신없이 네 주변에 맴돌지. 근데 네가 나를 혼자 남겨두지 마. 나를 방치하지 마. 날 묶어줘 붙이고 혼내줘.
이것도 그냥 놀 데가 없다.
처럼 두드려줘.
포스카야?
Ah yeah.
술 먹을게요.
알잖아 너를 이처럼 사랑하며 기다린 나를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. 넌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? 그게 아니야. 이유는 묻지 마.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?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. 너 받아들일 수 있게.
쉬는 시간이라서 앞에 잠깐 나왔다가 이제 들어가려고요.
혹시 어디 아프세요?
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<laughs> 술 깨고 있어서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앞에 줄 완전 길죠?
아, 못 사겠다, 이 정도면.
화장실 갈 생각 하지 마세요.
이게 무슨 일인가요?
앞쪽으로 가겠습니다. 지금 10cm 나왔었고요. 이제 지코랑 크러쉬 나온대요. <laughs> 기리보이도 나온대요.
기리보이도.
들어가는 길이 엄청 예뻐요.
팔찌.
팔찌? <laughs> 팔찌? 아, 여기 있네. 사람 엄청 많아요. 여기 이렇게 다 돗자리에 사람들이 쉬고 있어요. 쉬는 시간이라서.
이제 우리는 더 큰 꿈을 남았습니다. 우리는 스포츠의 발전이 국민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세상을
자리로 가겠습니다. 제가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요.
스포츠가 일상이 될 수 있도록 누구에게나 닿을 수 있는 서비스를 고민합니다.
어제 술 엄청 많이 먹어서. 자리로 가겠습니다.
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세상을 일상 속 체육활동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
자리 갈 때 빡세요.
우리는 스포츠를 통해 누구나 한 걸음 함께 꿈을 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그것은 세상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.
이제 지코와 기리보이 크러쉬가 나올 거예요.
그리고 우리가 탄생한
Yeah.
Oh yeah, hold on, let me hear you say oh yeah. Say oh yeah. 더 크게 oh yeah. 더 크게 oh yeah. Let me hear you say oh yeah. Say oh yeah. Say oh oh yeah.
힘들어.
다 서 있는데 윤아 혼자.
나 혼자 앉아있어.
<laughs>
잊어버리지 마. 혹시나 다른 사람을 손잡고 있어도 너는 닿을 수 없는 곳에 있어.
이제 마지막 지코만 남았습니다. 지금 9시 넘었고요. <laughs> 아까 이제 아팠는데 지금 괜찮아졌어.
살아났어. 살아났어.
<laughs> 마지막 지코 나오면 보고 갈 거예요. 그러면 같이 공연 봅시다. <laughs>
배부르고 등다신 예술가로 거듭나기 모두 래퍼 비맥 누르 후방주의 우리도 상큼한.
끝났어요. 갑니다. 아직 지코 공연하고 있는데 나왔어요. 막힐까봐 가려고요. 재밌는 페스티벌이었습니다. 힘들어.
체력만 됐었다면.
네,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추워요, 지금. 아무튼 가겠습니다. 안녕.